어, 오늘은 어, 비디오폰으로 유명한 어, 코맥스 회사에서 만든 제품을 간단하게 한번 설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어, 여기 보면은 이 제품은 안면인식 어, 도어락을 지금 만들었어요. 어, 안면인식, 어, 예를 들어서 집 앞에 왔을 때 여기 보면 전원 버튼이 하나 있어요. 전원 버튼이 있으면은 어, 스캐너가 얼굴서 열고 벌써 문이 열렸네요. 이런 식으로. 어, 그리고 또 하나는 밑에 보면 카드 버튼이 있어요. 네, 여기 카드 모양 있죠? 카드를 여기다 대시면은 문이 열리는 방식. 또 하나는 지문, 지문을 제 여기다 여기 스캐너에다가 이렇게 갖다 대시면은 문이 열리는 방식. 스캐너 대시고 바로 당기시면은 문이 열리는 것입니다. 이렇게 이런 식으로. 어, push-pull 제품이라서 아마 여성분들한테 인기가 되게 많습니다 지금. 그리고 또 하나는 어, 번호로 터치해서 누르고, 또 하나는 예를 들어서 뭐 고장시 이상이 있을 때 배터리가 방전시 그럴 때 어, 특수키로 만들어진 요 비상키로 문을 여시면은 이 안에 있는 데드볼트가 열리는 것입니다. 이런 형태로 지금 만들어졌어요. 그리고 손바닥으로 이렇게 대시면은 네, 문이 열리는 거죠. 멀리서도 예를 들어서 카메라가 나오면은 손바닥을 이렇게 대시면 되는 겁니다. 이렇게. 아니면은 제 얼굴, 얼굴. 그러니까 얼굴을 인식을 이 안에 지금 어, 들어가 보시면은 어, 설정이 있습니다. 설정. 설정이 다 있어서 이 안에 들어가셔서 비밀번호를 예를 들어서 음, 이렇게 설정. 설정해 보시면은 등록 관리자, 등록 내용, 이렇게 혹시 이렇게 제 얼굴이 여기 안에 들어가 있어요. 이렇게 또 하나, 혹시라도 안경 쓴 게 썼다 벗었다고 인식이 안 될까봐 두 개를 여기다 넣어 놨어요. 저는 입력을 이렇게 해놨고, 사용자, 여기 얼굴 등록, 네, 이렇게요.
카메라를 보세요.
또 하나는 손바닥 등록, 그리고 비밀번호 등록, 카드 등록. 그 전체 삭제할 때는 요거 삭제 기능도 여기 다 있습니다. 이렇게 다섯 가지 기능이 이 안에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. 이렇게. 그리고 기기 설정, 음량, 뭐 인증 방식, 배터리 타입, 그리고 기록 검색, 사진 검색, 카메라 테스트, 뭐 이렇게 예를 들어서 어, 사진 시작 일자 이렇게 써 있어요. 그 종료 일자, 기록 검색, 어, 이렇게 누가 이렇게 문 열었다고 이렇게 날짜가 이렇게 다 써 있습니다. 이렇게 보안이 참 잘 돼 있는 것 같아요. 제품이, 도어락 제품이 되게 어, 똑똑한 제품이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. 네, 감사합니다.